연휴 내내 출근해서 일하고 이제 좀 늦잠을 자가지고 밥을 못 먹었어요. 지금 크리에이터즈 창단식 갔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 특선이 12시부터 3시까지네요. 저는 차돌박이 2인분하고 우삼겹 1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여기 국물 떡볶이도 좋아하는데 오늘 혼자 와가지고 우선 고기만. 3인분이 나왔어요. 차돌박이 2인분하고 우삼겹 1인분입니다. 자, 저 관자 하나하고 사이다 하나만 주세요. 관자하고 파인애플 떡 해드릴게요.
아니 김치찜. 아니 그거는 명절은 무조건 와야 돼. 소고기. 그게
나는 냉장고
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제가 차돌박이 2인분에 우삼겹 1인분, 그 다음에 관자를 1인분 시켜가지고 총 4인분에 사이다까지 하나 마셨거든요. 근데 가격이 22,800원밖에 안 나왔어요. <laughs> 네, 그리고 배를 조금 남겨놨어요. 밥을 안 먹고 아까 그 예쁜 케이크 먹으려고 합니다. 네, 차돌풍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까 차돌풍에서 케이크 봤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거기서 먹고 싶었는데 거기서 먹는 거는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고기 먹다가 여기 뒤었거든요. 여기 이렇게가 물집이 생긴 거예요. 말이 돼? <laughs> 고기 먹다 물집이 생겼어, 입 주변이. 네, 이거 좀 저리 가. 어디? 아이! 아, 한 입 뺏겼어요. 저리가 안 되겠다. 이 접시에다 예쁘게 먹는 건 아니야. 바르고 공정한 행복한 양평. 이 부분은 밑에는 고양이가 뜯어먹었네요. 오, 치즈케이크인가? 네, 크리에이터 랩에서 준 컵. 자, 고양이 이빨 자국이 있는 이 케이크를 자, 네, 이렇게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치즈케이크예요. 맛있네요. 알았어, 가. 응? 가. 응. 알았어. 알았어. 간식 줄게, 이따가. 이렇게 안에 크림, 생크림이 있고 맛있네요. 아니야. 그만해. 자, 빵 쪼가리 먹어. 자기 빵 쪼가리 먹어. 제가 원래 케이크 같은 거 많이 못 먹는데 한 조각을 시키면 다 못 먹어요. 느끼한 거 별로 못 먹진 않은데 케이크 같은 건 잘 못 먹어요. 근데 이거 어디서 한 거지? 되게 맛있네요. 보기도 괜찮고 맛있어. 알았어. 제가 영상을 너무 띄엄띄엄 올리다 보니까 댓글 남겨주시던 팬분들이 다 떠나갔어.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와주면 안 될까요?
양평군에 있는 데서 맞춘 것 같은데 어디서 맞췄을까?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혹시 아시는 양평 군민 및 사장님이 계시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벌써 이렇게 많이 먹었네요. 그냥 그런 버터크림 케이크 예상되는 맛일 줄 알았는데 상당히 괜찮은 치즈 케이크였습니다. 하나를 다 먹으려고 했는데요. 근데 제가 케이크를 잘 못 먹기도 하고 또 너무 우리 가을이가 방해를 해서 케이크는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잘 먹었습니다.